도심에서 벗어나 자연과 더불어 자급자족하며 살고 싶은 분들을 위한 특별한 매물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자연인 스타일의 밭입니다. 도심과 가까우면서도 한적하고 평화로운 산속에 위치한 이 매물을 여러분께 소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티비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본토지는 포항시 북구 기계면 지가리에 위치하며 마을에서 칠백 미터 정도 산길을 따라 올라가면 보시는 바와 같이 비포장 도로를 오백 미터 정도 가야 하고 승용차는 통행이 어렵고 사륜 구동이나 포터의 통행이 가능한 곳에 위치합니다. 멀리 나갈 필요 없이 도심과도 그리 멀지 않으면서도 마치 자연인이 살 법한 깊고 푸른 숲속에 자리 잡은 농장입니다. 지금 화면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방이 나무로 둘러싸여 있고 마치 세상과 단절된 듯한 기분을 주는 곳이죠. 그러나 너무 깊숙하지도 않아 자동차로도 접근이 쉽고 도시와도 거리도 적당해서 생활의 편리함과 자연의 여유로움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예전부터 농사용으로 사용하는 관습 도로를 통해 다니고 있으며 전기도 들어오고 일 년 내내 마르지 않는 맑고 깨끗한 우물이 있어 농사와 생활에 지장이 없습니다. 지목은 답이나 현재 밭으로 경작하고 있으며 농지의 면적은 삼천팔백팔 제곱미터 천백오십이 평의 넓은 밭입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며 영농여건불리지역이고 현재 자경으로 경영체 등록과 직불금도 수령하고 있는 농지입니다. 밭의 중간에는 일 년 내내 물이 줄어들지 않는 작은 연못도 있어 농사를 지을 수 있고 마치 자연의 선물을 받은 듯한 기분이 들기도 하는 곳입니다. 산의 높은 언덕 위에 위치하며 남쪽으로 막힘없이 트여 조망이 좋으며 온종일 해가 잘 드는 따뜻한 지역입니다. 포항 시내에서 차로 삼십 분이면 닿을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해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도시의 번잡함을 피하면서도 언제든지 편리하게 필요한 것을 해결할 수 있는 거리, 이런 게 이 매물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요? 자연과 함께하는 삶, 도심과 가까우면서도 진정한 쉼을 누릴 수 있는 곳.
매매 금액은 팔천만 원입니다.